교통사고 한 번 났다고 몇백만 원 손해봤다는 사람. 바로 내 얘기였습니다. 병원은 가야 하는지, 렌터카는 받아야 하는지, 보험사랑 어떻게 통화해야 하는지. 그때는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저는 호구가 됐고요. 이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겪었던 실전 사고 경험을 바탕으로 절대 호구 안 되는 법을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겁니다. 보험사보다 한 수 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당장 내일 사고 나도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대응법까지 전부 담았습니다. 한마디로 이걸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사고 한 번에 삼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제가 교통사고를 처음 당했을 때는요, 상대방은 분명히 백 퍼센트 가해자였는데 보험사에서는 저한테도 이할 과실이 있다는 겁니다. 왜요? 하고 물었더니 제가 그때 했던 말 한마디 때문이었대요. 아, 저도 좀 부주의했어요. 이 말 한마디가 제 과실 비율을 이십 퍼센트로 만든 겁니다. 저는 그때 처음 깨달았습니다. 교통사고는 단순한 사고가 아니라 심리전이고 계산 싸움이다. 이후로 저는 교통사고 합의, 병원, 렌터카, 위자료, 보험사 대응까지 하나하나 직접 경험하고 그걸 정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이론이 아니라 실전에서 살아남는 노하우만 담았습니다. 그럼 이제 사고 직후 어떻게 대응해야 호구가 안 되는지 첫 단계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사고 직후 절대 빠뜨리면 안 되는 오 단계. 교통사고가 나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집니다. 내가 피해자인지 가해자인지도 모르겠고 핸드폰은 어디다 뒀는지 생각도 안 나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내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 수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지금부터 알려드릴 오 단계만 기억하시면 사고 순간에도 절대 손해보는 일 없을 겁니다. 일 단계, 사고 직후 핸드폰으로 세 가지만 바로 기록하기. 사고가 나면 무조건 핸드폰부터 꺼내세요. 그리고 아래 세 가지를 말도 꺼내기 전에 먼저 기록해야 합니다. 현장 사진이 필요한데요. 차량 위치, 번호판, 도로 상태, 신호등, 상대 차량 번호, 블랙박스 영상을 확보하세요. 상대가 영상 삭제하기 전에 미리 저장하세요. 음성 녹음하세요. 대화는 전부 녹음하세요. 특히 죄송합니다라는 말은 상대가 했는지 내가 했는지 명확하게 남겨야 함. 실제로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빠지면 나중에 보험사 과실 비율 조정할 때 말도 안 되는 피해를 봅니다. 이 단계, 말 조심. 무심코 한 말 한마디가 과실을 바꿉니다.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저도 잘 안 봤어요.
이런 말은요, 나중에 법적 인정됩니다. 특히 보험사 통화 녹취가 법정에서 증거로 채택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고 직후에는 절대 사과하지 마세요. 그냥 이 말 하나면 됩니다. 정확한 상황 파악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 단계 일일이 일일구 신고 꼭 해야 되는 이유. 상대가 아무리 괜찮다고 해도 경찰과 일일구는 꼭 불러야 합니다. 이유는 두 가지예요. 경찰이 작성하는 사고조사서가 중립적 증거가 됩니다. 일일구 차량에 탑승하면 진단서 발급의 근거가 됩니다. 나중에 합의금 받을 때 일일구 탑승 기록이 있느냐 없느냐로 위자료 금액이 수십만 원에서 달라져요. 사 단계 상대방 정보 수집. 보험회사만 믿으면 안 됩니다. 보험사한테 맡기면 알아서 해줄 거라고요? 절대 아닙니다. 직접 챙기세요. 상대 차량 번호, 운전자 이름, 연락처, 상대 보험사명, 담당자 이름, 특히 대인, 대물이 각각 어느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도 메모해두면 좋습니다. 이거 하나 안 챙겨놔서 보험 접수조차 안 되는 경우 정말 많아요. 오 단계 현장에 목격자 있으면 꼭 이 말 하세요. 혹시 방금 사고 보셨어요? 영상 촬영하셨으면 좀 공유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고는 씨씨티비, 블랙박스가 다가 아니에요. 요즘은 시민들이 찍은 영상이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근처에 목격자가 있다면 영상이나 연락처는 꼭 받아두세요. 여기까지가 사고 직후 무조건 해야 하는 오 단계였습니다. 이 오 단계를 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은 똑같은 사고를 겪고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다음으로 보험사와의 통화. 여기서 말 한마디 잘못하면 합의금이 반토막 납니다. 보험사랑 통화할 땐 절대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바로 다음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보험사와의 심리전, 말 한마디가 수백만 원 차이. 보험사 직원은 친절합니다. 내 말도 다 들어주는 것 같고 알아서 잘 처리해 줄 것 같죠? 그런데 그 친절함 뒤에 숨은 진짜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회사 손해를 줄이는 것. 즉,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을 최소한으로 줄이는 게 그들의 일입니다. 이걸 모르고 통화하면 내 입으로 내 합의금을 깎는 꼴이 됩니다. 일. 과실 비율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 보험사는 항상 과실 비율은 조사해봐야 알겠지만 하면서 은근슬쩍 내 책임도 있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 아, 제가 좀 부주의했죠.
이 말 한마디로 백 대 빵이 될 수 있었던 사고가 팔 대 이로 바뀝니다. 절대 내 입으로는 과실 인정하지 마세요. 그냥 이 한마디면 됩니다. 사고 경위는 정확히 확인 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고 경위서는 이렇게 써야 유리하다. 보험사에서 사고 경위서를 요구합니다. 이거 어떻게 써야 할까요? 대부분은 신호에 맞춰 직진 중 갑자기 땡땡 차량이 이런 식으로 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주관적 감정이나 사과 표현을 넣으면 안 된다는 것. 예를 들어, 저도 좀 놀라서 급하게 핸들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절대 안 됩니다. 꼭 이렇게 말하세요. 상대 차량의 급차선 변경으로 충돌을 피하기 어려웠습니다. 말투는 감정 빼고 사실 위주로. 그리고 시간대, 차량 위치, 속도 등을 구체적으로 기재하세요. 이게 합의금, 과실 비율 조정의 기준이 됩니다. 삼. 보험사 직원이 자주 쓰는 말들의 진짜 의미. 보험사 멘트. 합의는 천천히 하셔도 돼요. 여기서 진짜 의미는 당장 합의는 안 해도 되지만 지금은 병원비나 손해도 인정 안 하겠다는 의미. 진단서 나중에 제출하셔도 됩니다. 진짜 의미는 지금은 없으니까 위자료 책정 어렵다는 뜻. 이 정도면 대인 접수는 어렵습니다. 진짜 의미는 그냥 병원 가지 마세요 라는 부드러운 압박. 말은 부드럽지만 속뜻은 항상 회사 중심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에 끌려가면 안 됩니다. 사. 보험사 통화는 반드시 녹취하라. 보험사랑 통화할 땐 반드시 스피커폰 녹음 켜두세요. 혹시 모르게 불리하게 발언한 부분을 정정하거나 추후에 증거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화 중에 모호한 표현이 나오면 이렇게 대응하세요. 지금 말씀하신 부분 문자나 이메일로 정리해서 주시겠어요? 보험사는 말로는 뭐든 해준다 해놓고 정작 기록에는 안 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합의는 충분히 치료받은 후 이야기하라. 보험사 직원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번 주 안에 합의 보시면 조금 더 챙겨드릴 수 있어요. 이 말 정말 달콤하죠? 그런데 이 말에 넘어가면 정작 아플 때 치료도 못 받습니다. 합의는 내 몸 상태가 안정되고 진단서와 병원 기록, 영수증이 다 모였을 때 그때가 최적의 타이밍입니다. 보험사는 절대 내 편이 아닙니다. 친절한 상담 뒤에는 어떻게든 손해를 줄이려는 계산이 숨어 있습니다. 말 한마디, 문장 하나가 합의금과 과실 비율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병원 치료와 진단서 이렇게 해야 돈이 됩니다. 사고는 났는데 몸이 좀 뻐근하긴 하지만 뭐 병원까지 가야 하나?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병원 안 가죠. 그런데요, 그 결정 하나 때문에 위자료, 합의금이 수백만 원씩 날아갑니다. 오늘 이 파트에서는 병원 치료를 언제 어떻게 받아야 실제로 내가 받을 수 있는 보상이 극대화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무조건 병원은 간다. 사고 직후 바로. 교통사고 후 통증이 당장 안 느껴진다고 해서 괜찮은 게 아닙니다. 근육통, 디스크, 편타성 손상, 목, 허리 뻐근함은 이 내지 삼 일 뒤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병원을 며칠 지나서 가면 보험사에서 딱 이럽니다. 증상이 사고랑 관계 있는지 확실하지 않네요. 사고 당일 또는 다음날 병원 방문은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입증 자체가 안 됩니다. 이. 병원은 아무데나 가면 안 된다. 보험 진료 가능한 곳 필수. 병원 선택도 중요합니다. 그냥 집 앞 정형외과 가셨다가 보험 처리 안 되는 경우 많습니다. 병원 갈 때 꼭 이렇게 확인하세요. 자동차 보험 진료 가능한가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도수치료, 물리치료 병행되는 곳, 교통사고 전담센터 운영병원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병원은 보험 청구에 익숙해서 입원, 치료, 진단서까지 합리적이고 전략적으로 도와줍니다. 삼. 진단서가 위자료의 핵심이다. 일수 계산이 금액을 좌우합니다. 보험 합의금의 기준 중 하나가 진단서 일수입니다. 진단 이 주는 위자료 약 이십만 원, 진단 삼 주는 위자료 약 삼십만에서 사십만 원, 진단 사 주는 위자료 약 오십만에서 칠십만 원. 물론 상태 따라 다르지만 일수가 많을수록 위자료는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병원에서 진단서를 뗄 때 이렇게 말하세요. 회사 일 때문에 이에서 삼 주 진단은 받아야 쉴 수 있습니다. 실제 통증 외에도 업무 스트레스, 일상생활 불편함까지 포함해서 충분한 기간을 요청해야 합니다. 사. 휴업손해, 이건 무조건 챙겨야 한다. 일을 쉬었으면 휴업손해도 보상받아야죠. 근데 많은 분들이 그냥 안 받겠다 하거나 프리랜서인데요 하고 포기합니다. 이건 보험사 입장에선 너무 고마운 일입니다. 프리랜서, 자영업자도 휴업손해 보상 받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통장 입금 내역, 사업자 등록증, 매출 자료 일부. 이것만 있어도 평균 수입 기준으로 보상 협상 가능합니다. 오. 치료는 일정 이상 유지해야 합의금이 산다. 한두 번 가보고 괜찮으면 말지 뭐.
이 생각 정말 위험합니다. 치료는 최소한 이에서 삼 주, 평균 주 이에서 삼 회 이상은 꾸준히 받으세요. 왜냐하면 치료 빈도 자체가 고통의 객관적 증거로 활용되기 때문입니다. 보험사는 이렇게 계산합니다. 한 번 오고 안 온 걸 보니 그렇게 안 아팠던 거네. 합의금도 그만큼 깎입니다. 치료는 회복의 목적도 있지만 기록의 목적도 있습니다. 병원 가는 걸 미루면 그만큼 내가 받을 수 있는 보상도 멀어집니다. 그리고 진단서, 치료일수, 통증 기록. 이게 그냥 의료 기록이 아니라 돈입니다. 지금 내가 어떻게 병원 가고 어떻게 진단받느냐에 따라 최종 합의금이 달라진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 렌터카, 대차 서비스 호구 안 당하려면 이것만 기억. 사고 났으니 대차 차량 필요하시죠? 보험 접수되자마자 어디선가 렌터카 업체 전화가 옵니다. 무료로 대차해 드릴게요. 상대방 보험 처리니까 돈 안 들어요. 이런 말 익숙하시죠? 그런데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잘못하면 나중에 수백만 원을 내가 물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어요. 일. 대차 가능 조건부터 체크하라. 먼저 내가 대차를 받을 수 있는 상황인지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상대방 백 퍼센트 과실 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일 때 대차가 가능합니다. 내 차가 자차보험 미가입자일 경우는 대차 필요. 사업용 차량 및 출퇴근 필수 차량일 경우는 우선 인정. 과실이 오 대 오 또는 본인 과실이 크면 보험사에서 대차 인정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차 요청 전 과실 비율 먼저 확인하세요. 이. 렌터카 업체 아무데나 이용하면 안 된다. 렌터카 업체도 알고 보면 보험 장사입니다. 사고 나면 그 틈을 타서 과다 청구, 옵션 바가지, 하루 단가 뻥튀기 이런 식으로 보험사 상대로 장사하려는 곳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 받을 때 꼭 체크하세요. 차량 외관 전체 사진, 영상 촬영, 렌터카 계약서 확인, 일일 단가, 보상 한도 등, 불필요한 옵션 추가 거절, 내비, 블랙박스 등. 그리고 보험사에서 지정한 렌터카 업체 이용 시 분쟁 위험 최소화됩니다. 삼. 대차 기간은 정해져 있습니다. 무한정 못합니다. 차 수리 오래 걸리니까 일단 계속 타고 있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나중에 렌터비 본인 부담 폭탄 맞습니다. 대차 가능 기간은 보통 수리 예상일수 플러스 일에서 이 일 정도입니다. 보험사는 수리 완료되면 차량 반납하라고 연락 옵니다. 이때 바로 반납 안 하면 그 뒤부터 렌터비는 내 돈으로 내야 합니다.
수리 진행 상황을 내가 직접 수리업체에 확인하는 게 제일 안전합니다. 사. 렌터카 이용 중 사고 나면 무조건 본인 부담입니다. 렌터카로 받은 차량으로 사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대부분의 경우 그 사고에 대한 책임은 전적으로 나에게 있습니다. 특히 대물, 대인 피해 발생 시 기존 사고와 무관하게 새로운 사고로 간주되기 때문에 렌터카 자차 가입 안 돼 있으면 큰돈 나갈 수 있습니다. 대차 차량 받기 전 반드시 자차 보험 가입 여부 확인하세요. 추가 비용이 들더라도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게 좋습니다. 렌터카는 공짜가 아닙니다. 보험으로 처리된다고 해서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대차도 명확한 기준 안에서 합리적으로 이용해야 내가 피해자인 상황에서도 가해자처럼 손해보는 일이 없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진짜 돈이 오가는 순간 합의입니다. 보험사 직원이 지금 합의하면 더 드릴게요라고 말하는 그 순간 당신은 손해보는 길로 들어서는 겁니다. 합의의 타이밍 절대 조급하면 안 되는 이유. 교통사고 처리의 진짜 클라이맥스는 바로 합의입니다. 대부분의 보험사 직원들은 이 타이밍에서 진짜 본색을 드러냅니다. 지금 합의 보시면 더 드릴게요. 이번 주 안에 마무리하시면 저희도 윗선에 보고하기 편하거든요. 말은 부드럽지만 그 속에는 단 하나의 목적이 있습니다. 지금 당신을 싸게 사겠다는 겁니다. 일. 조급한 합의는 결국 손해보는 계약. 합의서를 쓰는 순간 당신은 그 어떤 추가 보상도 받을 수 없습니다. 허리 통증이 한 달 후에 본격적으로 시작돼도 정신적 스트레스로 불면증이 와도 이미 합의했기 때문에 더 이상 보험 처리도 보상도 불가합니다. 그래서 합의는 최종 정산이다. 이 말 명심하셔야 합니다. 서두를 이유도 이유가 없습니다. 이. 보험사가 지금 합의하면 더 준다는 말의 진실. 지금 마무리하시면 위자료 더 얹어드릴게요. 이 멘트는요, 사실 지금 아니면 손해본다는 심리전입니다. 그런데 보험사는 무조건 최소한의 비용으로 끝내고 싶어해요. 즉, 지금 주겠다는 그 금액이 오히려 가장 적은 금액입니다. 이후 치료 내역, 추가 진단서, 휴업 손해가 반영되면 합의금은 오히려 올라가게 됩니다. 삼. 합의 전 확인해야 할 세 가지 체크리스트. 합의는 마치 등산처럼 정상까지 다 보고 내려올 준비됐을 때 해야 합니다. 아래 세 가지 모두 확인됐을 때만 합의를 고려하세요. 일. 치료 종료 및 증상 안정 여부.
통증이 남아있다면 절대 합의 금지. 향후 후유증 가능성이 있다면 전문의 소견 확보. 이. 병원 진단서, 치료 기록, 영수증 정리 완료. 진단기간 및 진료 횟수 정리. 영수증, 약 처방전, 통원 확인서 등 확보. 삼. 손해 내역 정산. 휴업 손해, 교통비, 간병비 포함 여부. 위자료 기준 금액 확인. 이 세 가지 중 하나라도 애매하다 싶으면 절대 합의하지 마세요. 그 애매함이 나중에 확실한 손해로 돌아옵니다. 사. 추후 치료 조항 반드시 넣어야 하는 이유. 앞으로 증상 더 생기면 어떻게 하나요? 이 걱정을 없애는 방법이 있습니다. 합의서에 추후 치료비 지원 조항을 명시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향후 추가 진단 또는 통증 발생 시 치료비 재청구 가능함. 물론 이 조항은 보험사에서 잘 안 넣어주려 하겠죠. 그런데 아직 확정 진단이 어렵다는 근거의사 소견서만 있으면 이 조항 넣는 것도 가능합니다. 절대 백지합의 하지 마세요. 오. 합의금 기준은 느낌이 아니라 기준표로 따진다. 적당히 주는 것 같아서 그냥 받았어요. 이 적당히가 제일 무섭습니다. 실제 보험사 내부에는 위자료, 치료비, 휴업손해에 대한 기준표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진단 이 주 위자료 약 이십만 원, 진단 사 주 플러스 통원치료 십 회 플러스 휴업손해 포함해서 약 백에서 백오십만 원. 최소한 이 정도는 요구해야 정상 범위의 합의금입니다. 내 감으로 이 정도면 됐겠지 하는 순간 보험사는 속으로 웃습니다. 합의는 사인 한 번이지만 그 여파는 평생 갈 수 있습니다. 보험사는 당신이 조급하길 바라고 당신이 스스로 싼 값에 자신을 팔길 기대합니다. 그러니까 기억하세요. 절대 조급하면 안 됩니다. 당신 몸이 다 나았을 때, 당신 기록이 다 모였을 때, 그때가 진짜 협상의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함께 정리한 건 단순한 교통사고 대응법이 아닙니다. 이건 말 그대로 호구가 되지 않는 지식, 그리고 내 권리를 끝까지 챙기는 전략이었습니다. 한번 정리해 볼까요? 사고 직후 오 단계는 사진, 녹음, 경찰 신고, 말 조심, 목격자 확보, 보험사와의 심리전, 말 한마디, 서류 하나로 판세가 갈린다. 병원 치료와 진단서, 내 몸이 곧 증거 그리고 현금이다. 렌터카 대차 서비스, 공짜의 함정에 빠지지 마라. 합의의 타이밍, 조급함은 가장 비싼 실수다. 오늘 영상 그냥 알고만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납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기억했다가 당신이 사고를 겪는 그 순간 머릿속에서 단 한 줄이라도 떠오르면 그 순간부터 당신은 보험사보다 똑똑한 소비자가 된 겁니다.
혹시 주변에 최근 사고 난 분 있으신가요? 그분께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누군가에겐 이 영상 하나가 수백만 원을 지켜주는 지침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교통사고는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고가 인생을 흔드는 사건이 될지 아니면 냉정하게 이겨낸 경험이 될지, 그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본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공유해주세요. 실전 경험자들의 팁은 이 채널의 진짜 자산입니다.